다니엘 백구십육 후엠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 일. 하나님, 오늘 이전에 다니던 교회 수석 장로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. 이, 어, 교회를 나올 때에 부목사님과 말씀을 나누고 담임 목사님과는 말씀을 나누지 못하고 나왔는데 또 수석 장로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으면서 제 입장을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저희 입장을, 저희 마음을 명확하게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사랑합니다. 저희 모든 것 연약함, 부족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환경을 열어주시고 또 그분도 저, 저에게 전화하는 것이 쉽지 않으셨을 터인데 또 전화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제 마음을 정중하게 나눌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저에게를 인도하시는 하나님, 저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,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견고히 갖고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